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순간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미니밴이 이렇게까지 고급스러워질 수 있다고. 오늘 카어포인트에서 함께 볼 차량은 단순한 가족용 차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은 이제 아빠 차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지고 고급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까지 흡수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돌아왔습니다. 과연 이 차가 왜 국내외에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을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크다가 아니라 웅장하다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극적으로 반영되어 더 넓고 직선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로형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기존 모델보다 훨씬 각이 살아있는 디자인 덕분에 미니밴 특유의 둔한 느낌은 거의 사라졌고 오히려 대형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보닛 라인은 한층 더 높아져 안정감이 강조되었고 범퍼 하단의 디테일도 스포티한 감성을 살짝 더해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카니발 특유의 긴 휠베이스가 여전히 강점으로 드러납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그대로 유지되지만 크롬 라인과 새로운 휠 디자인 덕분에 훨씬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신규 알로이 휠 옵션이 추가되어 트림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리어 램프가 더욱 얇고 날렵해졌고 야간에 점등되면 고급 수입 미니밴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여전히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두면서도 주행 성능 면에서는 분명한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지역과 트림에 따라 가솔린과 디젤, 그리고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다양하게 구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의 정숙성과 연비 효율이 크게 향상되어 아이를 태우고 이동하는 가족 운전자들에게 매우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가속은 미니밴이라는 체급을 감안하면 상당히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엔진 소음과 풍절음이 잘 억제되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가 확실히 낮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주목할 부분입니다. 승차감은 여전히 편안함을 중심으로 세팅되어 있지만 차체의 좌우 흔들림은 이전보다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커다란 차체에도 불구하고 코너에서의 안정감이 인상적이며 가족 모두가 탑승한 상태에서도 차가 무겁게 쏠리는 느낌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지나치게 가볍지 않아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 차가 왜 움직이는 거실이라고 불리는지 단번에 이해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카니발의 실내는 고급감과 실용성의 균형이 놀라울 정도로 잘 맞춰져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최신 기아 모델답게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구조를 채택해 시각적으로 매우 넓어 보입니다. 소재 역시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부드러운 가죽과 고급 마감재가 적용되어 미니밴이라는 사실을 잠시 잊게 만듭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여전히 카니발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이 열에는 독립 시트 옵션이 제공되어 마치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레그룸과 헤드룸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여유가 넘치고 장거리 이동 시에도 허리나 다리에 부담이 적습니다. 삼 열 역시 단순한 비상용 좌석이 아니라 실제 성인이 장시간 앉아도 무리가 없는 수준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삼 열 사용 시에도 충분히 넉넉하며 시트를 접으면 캠핑이나 차박까지 가능한 엄청난 적재 공간이 펼쳐집니다. 편의 사양도 빠질 수 없죠. 이천이십육 카니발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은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가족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또한